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에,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어, 서재에서 온몸 운동을 하고 에, 밖을 내다보니 우리 채소밭에 에, 호박꽃들이 많이 피서 너무 보기 좋아서 어, 오늘 에, 동영상을 남기려고 합니다. 어, 어, 오늘 칠월 이십오일까지 여러 차례 우리 마당 채소밭을 동영상으로 찍었습니다. 어, 봄에 뿌린 상추와 배추들이 잘 자라서 어, 유월까지 굉장히 상추와 배추를 잘 먹었습니다. 근데 칠월에 들어서니까 날이 너무 상추와 배추는 에, 꽃잎이 대가 나오고 꽃잎이 피가지고 어, 다 뽑았습니다. 뽑고 지금 그 자리에다 갖다가 어, 상추씨와 열무씨, 배추씨를 지금 에, 뿌려놨습니다. 지금 십이 일 전에 에, 칠월 십오일 날 뿌려놨는데 잘랐습니다. 에, 저 위에 지금 모기장을 쳐놨는데 에, 햇빛이 너무 뜨거워 어, 그 상추 배추들이 자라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늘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 나오니까 지금 에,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칠월달 들어서면 나물이 채소가 굉장히 귀할 철입니다. 에, 저런 에, 지금 잘 안 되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위에다 먹이장을 쳐놓고 어, 저렇게 하니까 지금 잘 자라고 있는데 에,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날만 선선하면 지금 잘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여기에는 지금 에, 가지와 에, 고추와 어, 떨깻잎 이런 거는 지금 에, 잘 자라고 있거든요. 어, 가지는 원래 많이 따먹었어요. 그리고 저 뒤편 담벼락으로 심어놨는 에, 오이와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어, 방울토마토 쭉 심은 사이에 갖다 오이를 심었거든요. 오이도 원래 참 잘 따먹었습니다. 지금도 저 오이가 어, 오이가 너무 잘 되더라고요, 원래. 그래서 계속 오이를 따먹고 있고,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도 어, 많이 지금 달려서 계속 따먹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어, 내가 에, 교육대학을 졸업하고 어, 고등, 에, 국어과 중등교사 자격 검정고시 시험을 거쳐가지고 초등학교 근무하다가 중등으로 전직한 후 사십이 년간 교직에 근무하다가 이천십일 년 이월 십사일에 영천여자중학교 대강당에서 교장으로 정년퇴직, 퇴임식을 하고 이월 말로 정년퇴직하였거든요. 정년퇴직하고 집으로 돌아와가지고 교장 시절에는 계속 사택에 살다가 에, 집으로 돌아와가지고 우리 마당에 전부 잔디가 깔려 있었거든요. 잔디를 다 캐내고 에, 이 마당 채소밭을 만들었는데, 에, 그래서 지금 하면 십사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는데 십사 년 동안 에, 채소를 가꾸어서 참 잘 먹고 있어요. 어, 너무 좋지요. 그 마당에다 채소밭을 만든 건 참 잘 만든 것 같아요. 어, 여기에 텃밭으로 갖고 오니까 너무 좋아요. 해마다 상추와 배추 이런 거 우리 에, 둘 부부가 먹고 남아서 우리 집사람 친구들이 와가지고 어, 채소를 가지고 갈 정도로 채소가 잘 돼요. 너무 잘 됩니다. 이거는 내가 칠곡 농협에 가가지고 거름을 사가지고 그 두엄을 갖다가 일곱 퍼석 사가지고 뿌리가, 뿌리 놓고 그래 갖고 왔거든요. 그 땅이 참 좋아요. 본래 우리 집에 살 때 내가 이천, 아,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샀는데 지금 한 사십 년 흘렸죠. 당시에 이게 우리 집 터가 밭이래 있어요. 이, 이, 이 부분이 전부 밭이랬는데 그때 우리 집을 처음으로 지어가지고, 어, 지어놓은 걸 내가 샀거든요. 그리고 이 터가 마당 밭터가 밥터기 때문에 굉장히 저게 농사가 잘 돼요. 너무 좋아요. 어, 이렇게 갖고 너무 좋지요. 어, 한번 확대해 가지고 보겠습니다. 어, 나는 이, 이 채소를 가꾸면, 어, 채소 자라는 모습을 보는 것이 먹는 것보다 더 좋습니다. 어, 꽃이 피고 열매가 달리 자라는 모습, 그것이 또 꽃밭 같아요. 우리 마당의 꽃밭이라고 생각해요. 너무 좋아요. 어, 각종 채소들이 열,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자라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요.